제가 이번 경기 그리스 대 아일랜드 경기를 고른 이유는 풋볼살롱이 현미경 분석 자료를 제작을 하면서 상당히 의문감이 들었던 것이 바로 그리스 대표팀의 차출 명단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공수 밸런스가 상당히 안정적인 팀인데 지난 3월 A매치 리투아니아와의 평가전에서 홈 경기 리투아니아를 상대로 슈팅을 31개를 때렸음에도 불구하고 득점에 실패를 하면서 0대0 무승부에 그쳤던 그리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리스가 경기 내용 자체는 나쁘지가 않은데 최전방에서 마무리가 되지 않을 때가 있어서 최전방 공격수들의 골 결정력을 어떻게 확보를 하느냐가 이번 6월 A매치에 상당히 관건이라고 풋볼살롱은 생각을 했는데, 처음에 그리스 대표팀의 차출 명단을 봤는데 당연히 있어야 되는 선수가 없어서 풋볼살롱은 상당히 의문감이 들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선수가 누구냐면 지금 보시는 공격수 두비카스라는 선수인데, 이 두비카스라는 선수는 네덜란드 리그 프로토 구매를 하신 분들에게는 조금은 익숙할 수 있는 것이 네덜란드 리그의 중상위권 팀인 위트레흐트라는 팀의 간판 공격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선수가 그리스 대표팀 공격수인데, 이 두비카스 선수가 올 시즌 네덜란드 리그 위트레흐트에서 리그 19골을 넣었고 플레이오프까지 포함하면은 총 20골을 넣으면서 네덜란드 리그 득점왕을 차지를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비카스라는 선수가 당연히 이번 6월 A매치 차출 명단에 이름을 올렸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두비카스 선수의 명단이 올라가 있지 않았고, 이 토토를 사시는 분들은 자주 애용하시는 토토캔 어플에서도 이 두비카스 선수의 이름을 찾아볼 수 없었기 때문에 풋볼살롱은 직접 웨파가 제공하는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리스 대표팀 스쿼드 명단을 봤는데 그 명단에 두비카스 선수의 이름이 올라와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 두비카스 선수가 어떤 이유에선 간에 차출이 되지 않았다고 처음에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수요일 현지 기사를 검색을 해봤는데 한두 개 정도의 기사가 나와서 찾아봤더니 그리스의 거스포엣 감독이 이 두비카스 선수를 뒤늦게 발탁을 했다는 소식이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스 대표팀 선수들 중에서 한 명의 선수가 부상으로 낙마를 하면서 이 휴가를 보내고 있었던 두비카스 선수를 급하게 차출을 했다는 내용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번 시즌 네덜란드 리그 득점왕을 차지한 위트레흐트의 공격수 두비카스라는 공격수가 그리스 대표팀에 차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명단에는 반영이 되지 않았지만 풋볼살롱의 정보망에 의하면 이 두비카스 선수가 차출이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풋볼살롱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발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비카스 선수를 콕 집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시즌 막바지에도 리그 6경기에서 6골을 넣어주면서 좋은 골 감각을 유지를 하면서 득점왕을 차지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대표팀에 들어오게 된다면 이 두비카스 선수가 한 방을 터트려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선수가 추가적으로 발탁이 된 소식은 상당히 이번 경기 분석을 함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 두비카스 선수 외에도 그리스에는 한 방을 보여줄 수 있는 공격 자원들이 있는 것이 똑같이 네덜란드 리그 알크마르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파블리디스라는 공격수가 올 시즌 리그 12개의 골과 8개의 어시스트를 기록을 하면서 파블리디스 선수도 한 방을 보여줄 수 있는 자원이고, 이 미국 축구 메이저리그 사커 애틀랜타 유나이티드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야코마키스라는 공격수 역시 올 시즌 상당히 좋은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리그 10경기에서 8골을 넣으면서 이 야코마키스 선수 역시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좋은 골 감각을 유지를 하고 대표팀에 합류를 했기 때문에 확실히 그리스가 지난 3월 리투아니아전보다는 최전방에서의 골 결정력 측면에서 향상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다만 그리스가 상대하는 아일랜드라는 팀은 상당히 수비 조직력이 뛰어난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난 3월달 유로 예선에서 강호 프랑스와의 홈경기를 치렀는데 이 프랑스를 상대로 아쉽게 0대1로 패배를 당했습니다. 이 막강한 공격력을 자랑하는 프랑스를 상대로 딱 한 골밖에 실점을 하지 않았던 아일랜드이기 때문에 제 아무리 그리스가 두비카스 선수까지 합류를 한다고 하더라도 아일랜드의 탄탄한 수비를 뚫어내기에는 장담할 수 없는 요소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일랜드라는 팀이 프리미어리그나 잉글랜드 하부리그에서 활약을 하는 선수들이 많고 특히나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을 하는 수비 자원들이 굉장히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콜린스라는 수비수 역시 울버햄튼에서 활약을 하는 선수이고 맷 도어티라고 토트넘 출신의 현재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건너가 있는 측면 수비까지 보유하고 있는 아일랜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골키퍼는 리버풀의 백업 골키퍼 이 켈러어 선수와 2부 리그로 강등이 됐지만 지난 시즌까지 1부 리그였던 사우스햄튼의 바주누 골키퍼가 포진을 하고 있고 본머스의 마크 트레버스라는 골키퍼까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수비 쪽에서 잉글랜드 1부 리그인 프리미어리그와 2부 리그 챔피언십에서 활약을 하는 자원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수비 조직력 자체가 나쁘지 않은 아일랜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아일랜드가 하나 약점이었던 것이 최전방에서 한 방을 보여줄 수 있는 묵직한 공격수가 상당히 부족했다는 점인데, 최근에는 브라이튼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에반 퍼거슨이라는 젊은 공격수가 상당히 두각을 드러내면서 아일랜드의 최전방 골 결정력을 보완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일랜드가 상당히 난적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탄탄한 수비 조직력을 바탕으로 최전방에서 에반 퍼거슨 같은 결정력을 갖춘 공격 자원들이 해결을 해준다면 그리스도 홈에서 승리를 장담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현재 그리스 쪽으로 투표율이 조금은 몰리고 있는 가운데 이 투포를 사용을 해서 아일랜드 사이드도 충분히 가져가 봄직한 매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리를 해드리면 승무패 33회차 2번 경기로 들어온 그리스 대 아일랜드 경기는 그리스가 네덜란드 리그 득점왕을 차지한 두비카스라는 공격수를 추가적으로 발탁을 했기 때문에 최전방 골 결정력 측면에서는 아무래도 그리스가 다소 우위를 가져갈 수 있지만, 아일랜드라는 팀 같은 경우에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와 2부 리그 챔피언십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골키퍼, 수비 자원들 그리고 미들 자원들이 많기 때문에 수비 조직력 자체가 굉장히 탄탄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16억 원이 예열된 축구토토 승무패 33회차에 들어온 2번 경기 그리스 대 아일랜드 경기 포인트를 짚어드렸습니다. 오늘 14경기를 모두 다뤄드릴 수 없기 때문에 맛보기 느낌으로 전해드렸고, 특히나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는 그리스의 공격수 두비카스 선수의 발탁 소식은 현재 웨파 공식 홈페이지에도 이 스쿼드 명단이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풋볼살롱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빠르게 소식을 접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들도 충분히 활용을 하셔서 이번 축구토토 승무패 33회차 최종픽을 잘 갈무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저는 목요일 내일 현미경 분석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분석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